오늘도 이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곳으로 오신 귀하신 청년분 한 분 한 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은 살아가시면서 어, 때로 답답함을 느끼실 때가 있으실까요? 어, 저는 요즘에 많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축구 동아리를 계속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나가고 있는데 어, 요즘에 축구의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을 받아도 받질 못하고 공을 차도 마치 초등학생 애들이 차는 것처럼 흔히 소녀슛이라고 하죠. 공이 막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가요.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오면 어, 상대방을 제끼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을 기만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도 못해서 참 제가 속해 있는 팀에 많은 불편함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여기 태진 형제님도 오셨지만 제가 항상 이렇게 못할 때마다 저에게 응원을 해주십니다. 아, 전도사님 괜찮습니다. 뭐 속으로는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 괜찮습니다. 전도사님 이렇게 하셔도 뭐 전혀 문제 없어요 하면서 계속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답답했던 제 마음이 조금은 이렇게 많이 환하게 펴지는 경험을 자주 하게 됐는데 어, 이 외에 어, 개인적으로도 이런저런 답답함을 느끼는 상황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어, 저는 그렇게 답답함을 겪을 때 예배의 자리에 참여해서 기존보다 더 열심히 뜨겁게 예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은혜를 경험했기에 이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예배의 자리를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답답함을 겪고 계십니까? 어떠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러한 어려움을 겪으실 때 여러분들은 어디로 향하십니까? 여러분들이 향하는 발걸음은 과연 어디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이렇게 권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답답하실 때, 풀리지 않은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십시오. 예배의 자리에 와 주셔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답답했던 마음을 풀어주시는 거룩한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를 지금보다 더욱더 사모하고 예배의 자리에 온전히 나아가시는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를 마치시고 삼십 년쯤이 지난 그 후에 어, 에이디 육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경입니다. 이때 기독교인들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어, 네로 황제의 박해였죠.
어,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도 심한 박해 때문에 그들이 기존에 살고 있었던 지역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뿔뿔이 흩어지게 됐는데, 이때 뿔뿔이 흩어졌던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그렇게 핍박을 받는 와중에도 그들은 전혀 움츠러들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바깥으로 뻗어나갔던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죠. 이렇게 외부적인 박해가 옴에도 불구하고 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 열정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 그들에게는 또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 어떤 문제냐면 좀 전에는 그들이 외부에서 겪는 어려움이었다면 이번에는 내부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이었습니다. 내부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은 어떤 것이었냐면 그 교회 내부에 거짓 교사들이 침투해 버린 거죠. 그래서 이 거짓 교사들이 정통적인 신앙을 지켜가기 위해 노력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찾아가서, 야, 너네들이 믿는 신앙 이거 잘못된 거야. 너네들이 이렇게 믿는 거 전혀 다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신앙이 잘못됐다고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덕적인 타락마저도 그렇게 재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을 모두 지켜보고 있었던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에 맞서서 베드로 자신이 죽은 이후에라도 성도들이 이러한 거짓 교사의 유혹에 맞서서 현혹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에 베드로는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바로 그 편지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베드로 후서인데요. 이 베드로 후서를 기록한 베드로의 심정이, 베드로 이유가 베드로 후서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여러분 이해하기 쉽도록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비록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알고 있고 또 스스로가 받은 진리에 굳게 서 있지만 나는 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여러분을 일깨우려 합니다. 이 육신의 장막에 사는 동안 나는 여러분의 기억을 일깨워서 분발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대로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멀지 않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언제든지 여러분이 이런 일들을 기억할 수 있게 하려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멘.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언제든지 여러분이 이런 일들을 기억할 수 있게 하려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난 후라 하여도 죽어서 천국에 가 있는 그러한 상황에라도 언제든지 이 땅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정통적인 복음을 잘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편지를 작성한 베드로의 이유를 여기서 나타날 수, 어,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렇다면 이러한 의문이 들겠죠. 거짓 교사들이, 이 교회에 침투해 있었던 거짓 교사들이 과연 어떠한 잘못된 거짓된 진실을 그들에게 이야기했기에, 거짓된 사실을 그들에게 이야기했기에 이토록 베드로는 고민하고 고심했을까요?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먼저 하나는 예수님의 재림 약속을 완전히 부인했던 것과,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이 엄청나게 더딘다, 이러한 두 가지의 거짓된 잘못된 사실을 어, 퍼뜨리기 시작했고, 이 사실 때문에 베드로는 많은 경각심을 갖게 됐죠. 어, 먼저 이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완전히 부인하며 예수님의 재림 약속을 아주 노골적으로 비난하는데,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볼 텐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뒤로 만물은 처음 창조될, 창조 때부터 그냥 그대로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이들의 거짓 교사들의 이들의 비난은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그 어려운 고통 속에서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고 있는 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어, 그들의 소망을 없애버릴 만한, 뭉개버릴 만한 굉장히 위험한 비난이자 거짓된 지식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거짓은 이거였죠. 예수님의 재림 약속의 성취가 매우 더디다라는 거짓된 어, 어, 그들의 주장입니다. 어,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 장 구 절 보면은 제가 한 상반절만 읽어볼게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들의 주장, 이 거짓 교사들의 이러한 주장, 예수님의 재림 약속이 늦, 늦게 된다라는 이 거짓 주장도 굉장히 위험한 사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의 지연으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자칫하면 그들의 바른 신앙이 기울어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주장은 매우 위험하고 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치명적인 어, 거짓된 진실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에 베드로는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재림은 인간의 시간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님을 이야기하는데 어, 팔 절입니다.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 개념을 훨씬 초월합니다. 인간이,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정말 그 얕은 지식으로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을 판단해 버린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베드로는 이 사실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너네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어 라고 그렇게 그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이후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재림 약속이 빨리 성취되지 않는 근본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구 절, 구 절입니다. 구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아멘. 어, 베드로는 오래 참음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이 오래 참음은 인간을 향한 진노와 분노를 자제하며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죄인을 향한 긍휼과 사랑으로 끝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래 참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 참음은 인간을 향한 진노와 분노를 자제하며 그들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기 위해 죄인을 향한 긍휼과 사랑으로 끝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래 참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는 이 오래 참음을 깨닫고 본받을 것을 요구합니다. 어, 마치 어, 잘못을 저지른 자녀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 부모님에게 돌아와 부모님 저 잘못했어요 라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어, 그때까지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신 거죠. 그들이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고백하고 회개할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셨던 겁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오래 참음, 어, 여러분들의 삶에서는 이 오래 참음을 어떻게 경험하셨나요? 오래 참음을 혹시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어, 저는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음, 제가 교회 학교를 섬겼을 때 예화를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어, 교회 학교를 부임하고 전 이전 교회에서 교회 학교를 부임하자마자 초등부였는데 초등부실에 가자마자 어, 한 초등학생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가 뭐냐면, 새로운 전도사님이세요? 저는 전도사님이 다른 교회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맨 처음 제가 그 교회에 부임하고 처음 부서실에 발을 내딛는 순간 그 아이가 저한테 찾아와서 전도사님, 저 전도사님 싫으니까 전도사님 그냥 다른 교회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제가. 그런데 이 당황한 마음도 있는 반면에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어요. 아, 이들이, 이 아이들이 도대체 어떤 상처를 받았길래 처음 온 나한테 얼굴을 보자마자 다른 부서도 아닌, 다른 날에 왔으면 좋겠다도 아닌 그냥 교회를 떠나버렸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을까요? 참 많이 이들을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이들을 위해서 그때 기도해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제가 사역하는 동안만이라 하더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서로가 사랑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이 어린아이의 마음이 자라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와 함께 저의 교회 학교 사역은 시작됐는데 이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고 믿는 믿음을 품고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어, 그리고 그 아이들을 더욱더 사랑하게 됐고 아이들의 마음이 어느덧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유되기를 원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은 점점 점점 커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삼 년 한 반쯤 됐을까요? 그때 제가 예수님의 사랑에 관해서 설교를 했었는데 어, 저에게 설교가 끝나고 그 저한테 맨 처음 와서 전도사님 다른 교회로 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던 그 아이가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아이와 친해졌기 때문에 아, 그냥 뭐 장난치려고 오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어, 왜 왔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도 알아요. 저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 어린아이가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에게 다른 교회로 가라고 했던 그 아이가, 그리고 마음의 상처도 있는 그 아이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자신의 입술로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한 것입니다. 어, 저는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기도하면서 그 아이의 변화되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았으나 즉, 어, 그 아이가 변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첫 제가 봤었던 그 어린아이의 신앙의 모습으로 계속 그렇게 변하지 않고 장난치고 그렇게 어, 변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 보게 됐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오래 참음을 허락해 주셨고 그냥 그 아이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했고 이 오래 참음의 끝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를 온전히 변화시키셨고요. 그리고 그 변화된 아이를 보면서 어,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큰 감동과 은혜를 이루 말할 수 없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오래 참음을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이 오래 참음을 본받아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이웃에게 아니면 사람들에게 이 오래 참음을 실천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해요. 어, 그런데 이 오래 참음을 실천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오래 참음을 실천할 때 때로는 내가 피해를 받아야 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내가 상대방에게 져줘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뒤로 물러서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다칠 때도 있고, 눈물을 흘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죄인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회개할 때까지 그토록 오래 참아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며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고통마저도 참으셨고 인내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예수님의 거룩한 사랑을 본받아, 오래 참음의 사랑을 본받아 이 오래 참음을 내 이웃에게 실천하고 마침내 내가 사랑하는 이웃이 회개에 이르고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놀라운 감동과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시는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꼭 목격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하며 소망합니다.